북한 정권의 외교는 협상의 언어를 빌린 기만입니다. 그들은 대화를 신뢰의 과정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대화는 시간을 훔치기 위한 도구이며 합의는 파기하기 위해 체결되는 문서일 뿐입니다. 악수는 연출이고 약속은 소모품입니다. 이런 행태가 수십 년간 반복되었습니다. 대화 국면이 열리면 긴장은 잠시 완화되고 그 틈에서 군사 능력은 고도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약속이 필요 없어지는 순간 합의는 아무 설명 없이 폐기되었습니다. 이것은 실수가 아니라 전략이며 우발이 아니라 의도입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체제, 검증을 거부하는 권력, 결과에 대해 사과하지 않는 정권이 국제사회의 일원으로 대우받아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신뢰 없는 협상은 공허하고 검증 없는 합의는 위험합니다. 선의에 기대는 외교는 이미 실패했습니다. 외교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됩니다. 그러나 북한 정권은 행동으로 늘 정반대를 보여왔습니다. 이 사실을 외면하는 것은 낭만이 아니라 방조입니다.